안녕하세요. 하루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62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2장은 시온의 회복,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선지자가 기도를 촉구하는 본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지자는 기도하는 사람을 무엇과 같다고 표현합니까? 그는 파수꾼과 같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파수꾼이 누구입니까? 성벽에 올라가서 적군이 쳐들어오는가 쳐들어오지 않는가, 어떤 수상한 사람이 지나가나 지나가지 않는가 살펴보는 사람을 가리키죠. 성문의 회복과 성 안의 복지와 평안을 위해서 전쟁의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듣기 위해서 밤낮 깨어서 살펴보는 사람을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선지자는 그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성, 시온성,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깨어 있겠다, 기도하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는 말하기를 시온의 의와 예루살렘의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잠잠하며 기도할 것을 요청합니다. 또 자신뿐만이 아니라 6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자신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기도의 사람들, 파수꾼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게 하겠다, 기도하게 하겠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선지자 강조하는 기도는 예루살렘의 회복과 성전의 회복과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 이렇게 말합니다. 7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세상에 찬송을 받게 하기까지 예루살렘을 세우셔서 그 세상에 찬송을 받게 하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라고 얘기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도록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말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을 일러줍니다. 재미있는 표현이죠. 하나님은 사실 어제나 오늘이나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신데 뭘 또 쉬지 않고 일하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선지자가 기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주권자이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유일한 분이시지만은 인간의 도움 또한 필요하지 않으신 분이시지만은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동참케 하시고 일하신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굳이 아브라함과 기도할 필요도 없었고 아브라함에게 기도할 것을 요청할 필요도 없었는데 굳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계획을 밝히시면서 아브라함에게 기도할 것을 요청하시죠. 아브라함은 자기의 조카 롯을 포함하여서 수많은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살아날 수 있도록 도시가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또한 선지자의 표현처럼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풍랑이 찾아와서 제자들의 배를 뒤엎으려고 했죠. 재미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 풍랑 가운데서 잠을 주무시고 계셨다는 것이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풍랑 가운데서 어떻게 잡니까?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이 잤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풍랑이 거세지 않았겠습니까? 제자들은 그 풍랑을 헤쳐보기 위해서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열심히 그 풍랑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은 결국에는 죽기 일보 직전까지 오게 되죠. 그러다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찾아가서 자고 있는 듯 보이는 주님께 나아가 기도를 하죠. 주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그자들의 믿음이 없음을 꾸짖으시면서 바람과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위대한 기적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왜 잠을 주무시고 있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제자들이 깨어서 기도할 때까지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해결해 보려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께 와서 그 문제를 맡기고 기도할 것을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잠을 주무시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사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말고 와서 나를 깨워라, 내게 기도하라, 내가 일할 수 있는 통로의 역사를 마련하라 라고 그렇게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음성을 듣고 나서 믿음을 배웠던 것이죠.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믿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믿음이 있는 사람은 동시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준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시온의 의가 빛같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을 쉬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파수꾼처럼 기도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어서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부흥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 성령의 감동과 주권을 따라서 기도했던 사람들의 역사를 통하여서 일어났습니다. 오늘 여러 사람들을 소개할 수 없지만은 대표적인 사람과 단체가 어디 있냐? 진젠도르프 백작, 모라비아 교도, 모라비아 공동체의 선교 공동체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라비안 선교 공동체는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난민들을 받으면서 시작했던 공동체이죠. 모라비안 그 공동체가 핍박을 피해서 그 진젠도르프 백작의 집에 기거하게 되면서 함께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유럽에서 이 모라비아 공동체의 부흥이 들불처럼 번지기 시작했죠. 경건한 은혜를 사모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로부터 모라비안 공동체 안에 기도의 운동이 일어납니다. 24시간 동안 서로가 순번을 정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부흥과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라비안 공동체들이 가장 힘썼던 것이 바로 선교의 역사였습니다. 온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특별히 오지, 아프리카나 복음이 한 번도 증거되지 못한 곳에 자비량 선교를 나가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곳 가운데 복음을 퍼뜨리는 놀라운 역사의 일을 시작하는 것이죠. 개신교 최초의 선교 공동체가 바로 이 모라비안 공동체였습니다. 또 이 모라비안 공동체를 통해서 회심한 유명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존 웨슬리가 바로 이 모라비안 공동체에서 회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온 세계가 나의 교구라고 말하면서 경건의 기도의 운동을 퍼뜨렸던 평신도 놀라운 그 부흥의 공동체의 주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할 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의 흐름 가운데 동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느 순간 기도가 멈추기 시작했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처럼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회복이 약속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 가운데는 하나님의 회복을 두 가지로 소개하고 있죠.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사랑이 넘친다는 것이죠. 4절에 보니까 기도하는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됩니까? 내 땅을 황무지라 버림받은 사람이라 부르지 않고 너를 헵시바라 하고 내 땅을 뷸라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헵시바 무슨 뜻이죠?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뷸라 무슨 뜻이죠? 그것은 결혼한 여자라는 뜻이죠. 헵시바 뷸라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마치 하나님과 결혼한 여인처럼 기뻐하는 공동체가 바로 예루살렘 공동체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귐 가운데 들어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주권과 불의 놀라운 역사에 붙들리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 결혼한 것 같은 여자의 기쁨이 가득할 것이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오순절 공동체는 기도하다가 다락방에서 은혜를 받고 놀라운 선교의 기쁨으로 온 세상을 향해서 나아갔다 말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 기도하는 교회는 놀라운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힘쓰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구하기를 힘쓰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흘러갈 수 있는 성도의 삶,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공동체에 주님은 뭘 약속하십니까?
오늘 말씀 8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주님께서 다시는 너의 곡식을 원수에게 주지 않겠다. 다시는 너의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곡식과 포도주가 넘쳐날 것이다. 주님의 복이 예루살렘에 가득할 것이다 하는 것을 일러줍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호세아 말씀에 보니까 똑같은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이 주신 이 포도주와 곡식을 가지고서 우상에게 바쳤다라고 말을 하죠. 이제는 어떻습니까? 더 이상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우상에게 그 자기의 제물을 바치지 않고 하나님께 바치기 시작하니까, 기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시죠. 너의 곡식과 포도주를 다시 한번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약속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우상이 끼어 있는 그 마음이 바로 기도의 삶을 깨트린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기도를 말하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야고보서 4장 말씀 가운데 보니까 세상과 벗한 너희들아 너희가 울며 돌이키고 회개하라 라고 말하죠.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그 교회 공동체를 꾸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주님을 찾고 기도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가장 큰 방해물은 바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 마음을 드리기보다 세상을 사랑해서 그것에 끌려다니는 그 마음이 나의 기도를 가로막고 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지 못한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은 우리를 향하여서 그것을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기도하여서 영적인 회복의 공동체에 오늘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회복에, 예루살렘의 회복의 공동체가 되지 않아야겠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주님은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동참할 수 있고 하나님의 부흥과 회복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은 망하지 않으며 기도하는 교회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잠잠하게 주님의 얼굴을 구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가시고 하루의 삶 가운데 놀라운 주님과의 교제가 열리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더러운 우상의 모든 잘못된 것들이 깨끗해지고 씻겨나가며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루살렘의 회복, 성도의 회복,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해 봅니다. 파수꾼이 그 밤낮으로 깨어서 성문을 지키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주님 앞에 머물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성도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마음에 깊이 들어가게 하시며 세상에 속해 있는 모든 우상과 거짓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머물면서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사귐과 사랑의 기쁨의 교제를 누리게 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포도주와 곡식의 기쁨을, 주님이 허락하시는 회복의 복을 누리는 성도의 삶, 그러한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의 때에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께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회복을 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속해 있는 교회와 지역이 부흥을 누리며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비하시는 역사 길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